제가 오늘 이 황도 갯벌 체험장에 왔거든요. 자, 오늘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. 황도 바지락 유어 체험장은 요금이 대인 만 원, 학생 팔천 원, 초등학교 미만은 육천 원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요렇게 장비를 다 대여를 해요. 만 원에 모든 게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. 여기 가득 담아서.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작아 보이냐. 이거 얼마예요? 이게 몇 킬로예요?
삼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오백 나가요.
아, 이게 딱 삼 킬로그램 오백.
삼 킬로그램 오백인데 이제 세척을 하면 여기 보면 두 개 한 바구니 캐면 요만큼.
어, 한 바구니 캐면 요만큼.
예, 두 바구니 캔 사람들이에요. 요 사람들은.
네.
요것도 이제 두, 사, 두 바구니 캐가지고 씻고 있는 거.
어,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를 잡을 수 있는 거네요, 그러니까.
그렇죠.
자, 그러면 저는 잡으러 들어갑니다.
네네.
자, 오늘 저 도와줄 펜션들 두 분 펜션이 있어요. 두 곳 펜션이 있는데, 첫 번째는 덤앤더머펜션. 자, 두 번째는 그랑프리 펜션. 제가 이분들과 대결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온 장비가 있어. 그걸 여러분들한테 다섯 명한테 이벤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맨손이네. 그걸 안 갖고 왔네. 이 덤앤더머펜션 사장님하고, 자, 그랑프리 펜션하고 이 대 이를 먹고 누가 더 많이 캐는지 어때? 누가 빨리 캐고 더 많이 캐는지 도전? 자, 오늘 우리가 덤앤더머 사장님, 우리가 이기면 이 호미, 열 발 호미를 다섯 분한테 선물로 드리도록 드릴 거거든요. 자, 어떻게 해보시겠습니까? 각오 한마디 듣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자 다섯 분을 위하여 화이팅!
왜 이러는 걸까요? 이게 지금 잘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잖아. 어디가 잘 나오는지. 오, 나오네. 야, 지금 벌써 이만큼 나온 거예요? 세 개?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벌써 지금 캐고 계신 거예요? 오, 사이즈가 그래도 나쁘지 않네. 사이즈가 생각보다 그래도 크네, 이 정도면. 자, 큰 것만 골라서 잡으면 빨리 잡겠다. 이 신형 열 발 호미를 가지고 왔거든요. 이게 이 포세이돈에서 새로 만든 건데 진짜 장난 아니야. 자, 이 열 발 호미를 여기서 이기면 우리가 다섯 분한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덤앤더머 파이팅!
화이팅!
좋았어! 자, 그랑프리 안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자, 전쟁이야. 이건 우리의 전쟁이지. 자, 이거 긁는 게 다르잖아. 여러분들 봐봐. 이거 봐. 싹, 쓱, 쓱, 쓱. 이거 봐. 오, 사이즈 봐. 오, 대박. 요, 빈 거 껍데기, 껍데기 들어가. 야, 좋아. 요, 요런 거, 요런 거.
잘 나오긴 한다.
진짜 되게 많이 나온다. 자, 여러분들한테 제가 많은 체험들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, 어, 나쁘지 않은데? 구멍이 뻥뻥 뚫린다? 근데 큰 걸 찾아야 돼. 여기 있다. 요렇지. 요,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. 진짜 이 열 발 호미는 장난 아니야. 어우, 좋아. 여기도 두 개.
어, 괜찮다. 아, 근데 진짜 많네요. 많기는. 응. 근데 진짜 긁을수록 계속 나온다. 그래, 이런 거. 야, 이런 거 크다. 감사해요. 감사해요. 근데 구멍은 진짜 큰데 이게 죽은 게 생각보다 조금씩 나오네요.
어, 죽은 게 있는
어, 죽은 게 은근 있네. 얘 이거 봐. 어디? 야, 진짜 크다 이거. 어. 뽕. 어, 요렇게. 오, 좋다. 자, 자, 이거는 제가 안 먹겠어요. 좀 작아 보여. 내 스타일이 아니야. 이건 진짜 크다. 와, 어디? 어, 사이즈들이 생각보다 크네. 큰 데를 찾으면 금방 캐겠네요. 이거 애들하고 와서 하기에는 진짜 재밌겠다. 만 원이 안 아깝다. 좋아, 여기. 이 여름에는 물이 높잖아요. 이럴 때 갯벌 체험으로 바지락을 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그리고 여기 바지락이 그렇게 맛있다며. 황도 바지락이 유명하다며요.
수협에 납품을 한대요.
아, 수협에 납품을 해? 와. 야, 이거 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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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와. 두 개가 그냥, 와, 최고다. 야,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진짜 장난 아니게 좋아. 자, 진짜로. 어, 야, 그것도 주워간다. 어, 대박 사건. 어때?
어, 완전.
편하죠?
오!
그지? 일반적으로 나오는 것보다 확실히 땅 파지는 게, 아, 다르네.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. 내놔. 아, 내 거야, 내놔. 어, 어, 우리 거 뺏어가려고 그래.
저한테 장비를 뺏기다니.
음, 사이즈가 근데, 와, 사이즈가 근데 실한 게 계속 나온다. 지금 비싸요? 야, 이거 봐. 진짜 크다.
우와.
와, 야, 이건 진짜 크다.
나 그냥 대충 구멍 보고 파는데?
어, 뭐야, 군형을 보고 판다고요?
그냥 그 바지락 구멍.
아, 바지락 구멍이 있어?
이렇게 퐁퐁퐁 뚫린 거, 이런 것도 바지락 구멍이잖아.
어떤 거요?
이런 거, 이런 거.
아, 이게 다 바지락 구멍이야? 이런 거 다 바지락 구멍이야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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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요거, 요거, 요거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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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야, 여기 봐요. 이거 나온다. 사이즈가 이동을 하니까 사이즈가 크네. 또 다섯 명한테 선물을 주려고 정말 열심히 한다. 자, 여러분들, 이거는 어디 가서 만나볼 수 없는 거요.
나도 처음 봤어요.
처음 봤죠? 땅이 그냥 거의 뭐 포크레인처럼 막 파져. 어우, 두 개. 와, 사이즈 봐. 자, 사시면 되잖아요. 부러워하지 마시고. 이만 오천 원 쓰는 게 아까워?
얼.
얼. 술 사 먹는 건 안 아깝고?
아니요.
어, <laughs> 네, 한다. 저기 지금 그랑프리, 그랑프리 여자 사장님이 지금 뭐라저러? 네. 지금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만큼 캤어. 얘 이거 어떻게 해? 너무 많이 나오면 빨리 나오는 거 아니야? 자, 봐봐 여러분들. 제가 여기서 진짜 멋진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싹 모아서 한 번에 바지락을 싹 캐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태극권 호, 호, 호. 여기 훔쳐가기 있기 없기. 어, 저기, 어, 힘들게 파고 있는 훔쳐가기 있기 없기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세 개. 한 번에 세 개 봤지?
장난 아니야. 자, 태극권. 호, 호, 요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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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와우, 정령이다. 호, 호. 아, 물이 부족하네. 이거 봐. 여기 보여, 보여, 보여. 지금 올라오는 거 보여? 이거 봐. 하나, 두 개, 두 개.
이래서 이기겠어요?
차, 나 벌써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좋았어. 아이고, 여기 죽은 거다. 여기 먹어. 일곱, 여덟. 이거 봐. 한 큐에 막 여덟 개씩 나오잖아. 아홉 개, 아홉 개 나왔어. 오, 이거 진짜 크다. 요, 좋아. 아, 이게 내 거지. 아, 내놔. 야, 사이즈 봐. 그래, 이런 게 나와 있다고, 이런 게. 그지? 우리 저기 덤앤더머 사장님이 자기 이쁘다고 해달래. 이뻐.
고마워.
완전 이뻐.
완전 좋아.
<laughs> 완전 좋대요. 와, 저기 어, 그냥 빈말로 하는 소린데도, 자, 여러분들 이 덤앤더머에 오셔가지고 사장님 미모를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서비스 나가요.
서비스. <laughs> 아, 대박. 그 유머러스해서 참 좋은 것 같아요, 사장님. 여기 사장님 본심 아니잖아요, 이쁘다고 한 거.
아, <laughs> 마상이고.
<laughs> 얼굴이 마상이라고요?
말상이에요.
<laughs> 야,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한 것 같은데 너무 힘들다. 오, 사이즈 크다. 이야, 진짜 큰 거 나온다. 큰 걸로만 골라서. 아, 좋습니다. 두 개, 세 개. 오, 야, 진짜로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구멍을 파니까 여기는 긁으면 사이즈들 자체가 그냥 다 나와. 이거 봐, 여기도 하나, 두 개. 오, 좋다. 오, 사이즈 좋다. 우리 이게, 우와, 진짜 큰 거 나왔다. 대박. 야, 이거 봐. 내 지금까지 제일 큰 거 잡았어. 그지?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 정도, 이 정도면 진짜 큰 거 아니야?
개조개.
오케이, 개조개. 와, 와, 양아치. 와, 저기, 어, 그랑프리 여자 사장이 이거 보고 개조개래. 와, 진짜. 야, 여러분들 개조개 요만한 거 잡으시면 큰일 납니다. 아셨죠? 대박. 한, 지금 한 이십 분 됐나요? 우리 들어온 지? 야, 이십 분 만에 이만큼이 찼어. 말이 되냐고, 지금. 봐봐. 이만큼이 찼어, 이만큼이. 열심히 해.
내가 제일 많은 거.
봐. 내가 더 많이 잡았잖아. 봐봐.
장비빨.
야, 장비빨. 그래, 봐봐. 내가 그렇게 떠들었는데도 내가 이겼어. 이게 어떤 게 내 거였지?
아, 저런, 저렇게.
어, 가만있어 봐. 아, 근데 이거 내가 이만큼 잡았는데 어떤 게 내 거였지? 어, 가만있어 봐. 아, 기다려봐. 이거야, 이거야.
왜 이러는 걸까요?
다른 것들은 녹이 슬잖아. 근데 이건 녹이 안 슬어. 자, 우리 어, 포세이돈에서 다섯 개를 협찬을 해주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 요거 꼭 사서 한번 써보세요. 진짜 좋아요. 우리가 지금 바로 갯벌체험장 앞에서 하는데도 이렇게 잘 나오는데 저 멀리 들어가면 얼마나 잘 나오겠어. 진짜 바지락은 널리게 많다. 와, 긁을수록 사이즈가 이거 봐. 와, 좋은 거 나오는 거 봐. 이거 봐. 아, 여기도 또.
진짜 많다. 어디 이동 안 해도 이렇게 많이 나와? 와, 최고다. 야, 진짜 날이 더워서 <laughs> 이제 못 깨겠어. 와, 진짜 진짜 양은 많은데, 아, 야, 이게 역시 갯벌 체험장보다는 해루질이 더 재밌는 것 같아. <laughs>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하나가 뭐냐면, 얘를 빡 긁으면 이렇게 잘 긁힌다고. 이것도 봐봐, 이거 봐, 이거 고장 안 나거든. 이게 부러질 것 같다고 얘기하더라고. 자, 부러져요, 안 부러져? 어, 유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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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격. 아무 이상 없어. 아무 이상 없잖아. 어, 내 바지락. <laughs> 내 바지락. 아, 바지락. 되게 튼튼해요. 그리고 녹이 안 쓴다는 거, 그게 좋은 점이야. 이건 녹이 안 쓸어요. 체험장 갈 때는 꼭 있어야 되는 거야. 나 이제 못해. 진짜 죽어도 못해.
나가요, 나가요, 슬슬.
내가 일 등 했잖아. 우리가 이겼어. 어, 덤앤더머 우리가 이겼어. 갯벌 체험장에 오시더라도 여러분들 수분 섭취 잘 하시고요. 어, 이거는 뭐 재볼 필요도 없어. 우리가 이겼어. 자, 여러분들 덤앤더머펜션 놀러 오셔가지고 갯벌 체험도 하시고 해루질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 덤앤더머는 초보분들이 많이 가세요. 왜냐면 재밌게 많이 잘해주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일본풍의 아름다운 이, 그 감성을 느낄 수 있어. 자, 여러분들 지금 말할 힘도 없어. 낮에 갯벌 체험은 오전, 오후에 하시기 바랍니다. 갑니다. 바이바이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와, 아, 힘들어. 나 돌아갈래. 나 돌아갈래. 유격, 유격. 오, 좋다. 제 것도, 야, 사이즈 크봐. 뒤에는 큰 거 잡았어.
뒤에, 네, 뒤에는 큰 거 잡았지.
응. 자. 우와, 우리 둘이 이만큼 잡았어. 오늘의 바지락탕. 와, 이게, 야, 진짜 근데 사이즈가 장난 아니게 커. 이거 잡은 거거든요. 사이즈가 되게 좋아. 뭐예요?
바지락, 냉수육.
바지락탕. 이것도 냉이네? 얘도 냉이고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와, 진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덤앤더머펜션이 야경view가 진짜 이뻐. 정말 센과 히츠로에 나오는 그 듯한 느낌. 지금 그 여자 사, 아니 여자 사장님이 아니지.
안 사람님.
어, 안사람님이 진짜 분위기를 일본을 거의 백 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한국에 사시려고 생각 안 하셨다는 거죠?
그렇지.
아, 예. 한국을 떠날라 그랬는데 말복이를 만나가지고. <laughs> 아유, 자, 아유, 정말 재밌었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와.
이거 덜었어.
아...
여기다 놓고 먹어. 여기.
여자 사장님이 아니라 바깥 사람, 안 사람.
저 안사람입니다.
<laughs>
맛있다.
그리고 과거가 있는 여자. <laughs> 절대 얼굴은 나오지 말라고 했어. 제가 지켜드릴게요.
네, 감사해요.
음, 근데 맛있다.
진짜 이거 소금밖에 안 넣었어요.
어, 진짜로?
응, 소금밖에 안 넣었어.
에이, 설마.
진짜. 내가 웬만하면 다시다 넣는 여잔데 <laughs> 소금밖에 안 넣었어.
어. 와, 장난 아니다.
국물을 떠서 드시라고 이거를 갖고 온 건데.
야, 이 소주 한잔 더 해야 되겠다. 형님.
웬일이야?
웬일이야 진짜?
아유, 근데 진짜 오늘은 땡기네.
응.
자, 우리 저기 안 사장님부터 과거가 있는 여자.
<laughs>
<laughs> 아유, 아유, 고맙습니다.
그래요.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.
과거가 있다고 이미 불었어요? <laughs>
드셔보세요.
지금 때깔상으로는 조금 거, 거시기 한데, 자. <laughs> 내 거짓말을 못해. 여기다 놓고 김치를 올려.
어우, 먹을 줄 아네.
김치를 올려도 되고
아, 김치 하나 올리고, 그 다음에 하나 잘라주세요. 아, 요렇게.
음.
그 다음에 쌈장.
쌈장 살짝 푼지 얘를 넣든지 밥을 살짝 올려도 맛있네.
싹. 아, 밥을 또 올려요?
음.
아주 그냥 죽으라고 하는 거구나. 와, 장난 아니다.
그 맛이나?
아직 안 먹어봤어.
아니. <laughs>
간장을 찍어봐봐, 간장을.
이거요?
음,
음, 음, 음.
어때요? 괜찮죠?
맛있어.
어, 맛있어요.
맛있지?
음.
아니, 맛있네. 잘했네. 음식 잘해.
아, 형님이 하신 거예요?
이건 나 오른손, 오른손은 쓰지도 않았어.
아유, 나이가 있어갖고 이제 막 묻히고 먹어.
응.
어떡하면 좋아.
나?
이렇게 장마에 막 체험을 많이 못 하는데 이렇게 바지락 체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음. 나 아침에 우비 씌워갖고 두 명 보냈어요, 손님 항구로.
아, 체험 가신다 그래갖고 황도로?
어. 음.
진짜 여러분들은 황도는 꼭 가보셔야 됩니다. 장난 아니야. 진짜 한 시간 만에 들고 나올 수 없을 만큼이 아니라 삼 점 오 킬로그램가 제한이니까 진짜 꽉 잡을 수 있어.
아니,
맞다, 여러분들. 저희가 이겼으니까 다섯 분을 이벤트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맞아.
이거 댓글 마구마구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발음이 안 되네? 댓글, 댓글 마구마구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발음이 안 돼. 음.
음. 저 황도바지락이 그래서 맛있네.
이게
음.
수협에서 위판하는 바지락이에요.
음.
이게,
음.
수협에만 한대.
수협에만.
음,
다른 데 안 하고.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맛이 검증이 난 거지. 자, 형님, 어휴, 다 드셨어 벌써?
아니야, 아니.
나 있습니다.
네, 드셔야죠. 아유.
과거 있는 여자?
어, 과거가 있는 여자.
<laughs>
어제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.
과거를 좀 캐야겠어요.
아.